저녁 약속이 예정되어 있다면 아침과 점심을 가볍고 건강하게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탄수화물 식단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텐데요. 과도한 열량 제한보다는 당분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선택하면 보상 심리로 인한 폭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식단을 추천해드리자면 아침에는 삶은 달걀, 아보카도, 그릭 요거트 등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추천하고요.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 구운 생선 등과 함께 현미나 고구마 같은 좋은 탄수화물을 곁들여 보세요. 저녁 약속 전에 우유 한 잔을 마시면 알코올 흡수를 낮추고 포만감을 느껴서 술과 안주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우유 주세요, 빨리. 그리고 술자리에서 술만 마시는 다이어트는 몸을 상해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양질의 단백질 메뉴와 수분감 있는 과일, 채소를 함께 먹으면은 식욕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회를 많이 먹는데요. 요즘 방어철이잖아요. 방어 같이 <laughs> 드시러 가실까요? 그리고 쌀밥이나 찌개 같은 이런 탄수화물 음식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과음은 다음날 숙취로 이어지니까요. 적당량의 음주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술자리 다음날에 체중이 늘었다고 당황해하지 마세요. 하루 이틀 안에 다시 원래대로 체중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빠르게 리셋하는 거겠죠? 아침에는 바나나처럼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서 부종을 완화시키고 점심에는 달걀 요리나 생선구이로 단백질을 보충하면서 몸의 해독을 돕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반신욕으로 땀을 흘려서 대사를 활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알코올 해독도 빨라지고 대사도 촉진됩니다. 그리고 체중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려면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겠죠? 12월은 다이어트와 건강을 모두 지킬 수 있는 특별한 달입니다. 저녁 약속도 즐기고 균형 잡힌 식습관과 가벼운 활동으로 체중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 포기하지 말고 나를 위한 작은 노력으로 건강한 연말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